저런 진정한 게임 인생이잖아. Game is life. <laughs> 아, 그럼 우리 SS quest랑 아직 있지? 그럼 뭐 대처해야지 뭐. 도깨비. 나는 한 번만 더 이기면 된다. 707.
나도야.
SMG로 7명이면 SMG가 뭐지? 누구 총이지?
SMG 그냥
Need to find the hostage.
그 보조 무기 중에 그건가?
잠깐만 스모커나 슬래지가 끼고 있는 건데 뭐 SMG가 내가 딴 걸로 해도 됐었거든? 기관 단총으로 해도.
어, 1층 같은데? 방금?
그러니까 록이나 그런 그냥 방어팀 아무나 하면 돼.
그래도 뭐 일단은 난 비질 퀘스트 있으니까.
기관 단총 기관 단총으로 애들 죽이면 되니까.
3층이다, 3층. 철조망 까는 소리 들린다.
10 seconds to go.
안!
Hostage located. 5 seconds to insertion.
뮤트 있네.
아, 이제 여기 있네.
아, 방금 엘라 지나갔다.
Hostage located.
미라 있다.
엘라도 있지 않았어? 미라였나?
아니야, 미라야. 하나 미라. 끝. 다 찾았어.
왜 여기 창문 안 부수냐, 아이큐야. 아니, 창문이란다. 아, 우리 아이큐 찐빠인데? 얘 카메라 안 부수는 애가? 너 이거 아, 우리 쓰레기 있지?
나 더블 배럴인데 부셔질까?
한 몇십 발 쏘면 부셔지지 않을까? 그냥 못 부순다. 더블 배럴로 못 부수려나?
뭐,
이거. 난 대처라.
미라 거울?
아니, 이거.
해보지 뭐. 씨발.
구멍 하나 났네.
나와봐, 나와봐.
오!
아, 진짜. 또 이거 안 부수면 뭐해?
잠깐만, 고압 좀 부술게. 아, 철조망 이거 부셔지나?
아, 잠깐, 나 멈췄어.
안 되네.
야, 여기 카판 있다. 아, 카판이 아니다. 밴디? 노란 옷 입은 애 있어.
좀 위험하지 않냐?
Hostage acquired.
내가 보고 있으면 돼.
Move out. Hostage no longer secure.
아, 뭐야, 어디서 쏜 거야?
Proceed with op. Stabilize. Hostage secured.
녀석.
Initiate extraction. Hostage has been dropped. Secure the hostage.
아, 위에 도깨비 원수.
Extraction successful.
<laughs>
Good work.
아니, 저 새끼 존나 이상한 거 쓰고 있어가지고 못 봤어, 빼꼼한 걸.
누구였어?
스모커인가? 뮤트인가?
그래? 일단은 SS는 이제 5번, 이제 4번 나왔고. 아, 이것도 SMG구나. BJ 들고 있는 보조무기.
아,
아싸. 아, 근데 이걸로 kill하긴 애매한데. 키아가 너무 좋아서. 키아. 그 도구나 근접무기로 7명 kill하는 것도 있네.
나 아까 10보로 두 명 죽여가지고 두 개 올라갔어.
버기였으면 나도 몇 번 깼을 텐데. 예, 비질을 해야 돼서.
Fortify the room.
대충
나는
You need to keep the hostage secure.
그거 눕혀놓고 SMG로 때려야겠다. 그럼. 저번에 당했던 거 그대로 해볼까?
10 seconds.
1층에서 대기 타가지고 죽이는 거?
5 seconds left. Good work. Hostage location secure.
아, 너무 멀다.
강화제 필요한 데 있냐?
잠깐만. SM, 아싸. SMG kill 하나 했다. 히바나 잡은 거 같아? 뭐야, 여기. 드론 한 마리가 여기 있네.
Enemy drone moving into scan. Starting timer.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아, 들켰다. 도망가자. 아까 우리가 내려던 trapdoor 있잖아. 그쪽에서 애들이 쏘고 있어.
말보다는 행동이지.
야, 글로 드론 간다. 못할 뻔했네. 야, 블리츠 있다.
저런.
아, 아, 살았어.
아씨, 나 또 멈췄어.
닭이 나를 위해 heal을 안 해줘.
Op 4 has eyes on the hostage.
아, 닭이 heal을 안 해줘. <laughs> 아, 더러운 블리츠. SMG로, 아, 중앙 카메라 부셔졌네.
Enemy scan incoming. Starting the clock.
블리츠 없네. 여기 뒤에 있는 것 같은데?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어, 뭐야, 이거.
아이, 씨발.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 Mission failure.
병신들이 블리츠 하나에 다 죽어.
슬, 슬래지 내가 하고 싶은데. 대처도 뺏겼어.
아, 미안하다. 너 해라.
<laughs> 슬래지도 뺏기고 대처도 뺏겨. <laughs> 더러운 세상.
아, 그럼 나 누구야지? 아, 맞아.
도구kill 하긴 해야 되는데 대처를 하긴 싫다. <laughs> 녀석 도구kill을 하기 위해 근접 공격을 하기 위해 블리츠를 하다니.
도우킬이 있었지? 해야지.
Need to locate the hostage.
아, 히바나 잡은 건 좋았는데 SMG로. 블리츠가 날 따라와 계속.
응.
나 2층이네?
Hostage located.
도서관인 것 같은데? 발키리, 뮤트.
캐슬도 있다. 누가 한 명 내려갔어.
10 seconds to insertion.
그거 세워놔?
엘라 같은 애가 내려갔던데, 방금?
Insertion in 5 seconds. Hostage found.
일단 부셨고. 야, 우리 핑카 패기 봐라. 아, 뭐야. 진탕지대 파괴, 신호진 방해기 파괴.
이상지뢰면은 맞네, 엘라.
저 발키리 cam 아닌가? 왜 안 부셔져?
아닐 수도.
하, 하, 총알이 한 대도 안 맞아. 저거 발키리 cam 맞는 것 같은데?
어디, 어디?
저거, 저 창문에 붙어있는 거. 너 어디니?
한 번 더 핑 찍어볼래?
여기, 저쪽 창문에. 창문 구석에 붙어있어. 발키리 cam, 아, 발키리 cam 바닥에 있는 거였어, 젠장. 와, 발키리 숨어 있었네? 저거 안쪽에 발키리 하나, 아, 발키리랑 애들 숨어 있어. 뭐야?
나 왜 위치 발각되냐?
응?
아,
가라, 14기 블리츠.
엘라가 살아있어가지고.
엘라랑, 발키리랑 닭 나왔네. 발키리랑 닭은 아까 안에 있었어. 가라, 드론. 응?
야, 씹고 있다, 저기.
수상하다. 오야, 이제 뒤에 있었네. 야, 렐 나왔다. 너한테 간다. 너한테 간다. 하.
안녕?
가라, 블리츠! 돌격 앞으로! 진탕지는 없어, 안에.
부셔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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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지라고.
뭐하죠? 네, 완벽한 답이 나왔어.
부셔져. 아, 씨발.
아, 손 쏜다. 손 쏜다. 비겁한 놈.
아.
Down to one friendly.
아니, 그냥 조준해서 부셔.
C4가 안 부셔져요.
어, 들어왔다.
안녕.
아, 약점인 다리를 노려.
Friendly.
그게 저정의 약점이야.
자꾸 누가 투명 투표하네? 그냥 해야지.
나도 해야지, 그냥. 너 어차피 이래도 추방 안 되니까 뭐.
나 저걸로 추방시켜본 적이 있는데.
있어? 나 한 번도 돼본 적 없던데?
왜, 저게 왜 저렇게 되지?
아, 맞다. 나 비실해야 되지? 나 순간 뮤트 하려 했어. <laughs>
아, C4가 안 부셔져가지고 들어갈 수가 없네.
분명 레이저를 달았는데 지향 사격률이? 나는 저걸 원하는데 왜 못 부수니? <laughs>
You need to protect the hostage. Secure the room.
우리도 여기네? 난 옥상 간다. 야, 트위치 드론 있다.
아이씨.
10 seconds remaining. 5 seconds left. Hostage location secure.
저기 있다. 또 블리츠 있다. 아닌가?
말보다는 행동이지.
깜짝.
Be advised, Op 4 has visual on the hostage.
어디서 발견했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브릿지 있다.
씨발! 야, 니 옆에 방패병 있잖아.
어, 슈방.
내려왔어. <laughs> 말이야.
오, 이게 맞아?
Enemy scan inbound. Starting your timer.
SMG 좋아.
카메라 남은 거 없나?
있어. 딱 아주 절경이 풍경이야.
어, 깜짝이야.
One Op 4 remaining.
아, 찍으려고 그랬는데 죽여버리네. 현지 지원 50점 달라고, 씨.
씨발, 안 찍, 씨발, 내가 죽게 생겼는데 무슨 탐사 지원이야.
저기 있다.
You're about to get scanned. Starting the timer.
잘 있어.
저 라이언 혼자야. 들어간 것 같은데?
됐네.
Op 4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아, 나 몇 명 잡은 거야? 와.
3명.
세 명을?
아, 4명인가?
네 명인가? 하나.
4명, 4명.
와, 나 혼자 네 명 잡았어? 와. 개멋있잖아.
나 블리츠한테 존나 쳐맞고 있는데 옆에 두 마리가 그냥 가만히 있다.
그니까. 나 그거 보자마자 바로 ping 찍었는데. 아, 나 스레치 하고 싶다, 진짜. 도구kill, 도구kill.
SMG가 은근 aim이 방방 뛰니까 안 맞아 보이는 것도 다 맞는구나.
Need to locate the hostage.
아, 꼈어. 1층 주방은 아니야.
2층 같아? 발소리 들어보니까.
이번엔 지하철 쪽
2층 또 똑같은 데 같은데? 도서실?
그런가? 그래? 잠깐만. 맞네, 똑같대. 뮤트 있다.
Hostage located.
에코도 있고.
Insertion in 10 seconds. 5 seconds to go. Hostage located.
아, 슈발.
그래서 붙여졌나 보군.
에코 있네.
한 명은 누구지?
누군지 알게 뭐냐.
뭐야?
아,
요괴 드론 비활성화. 아, 아이씨.
누군가 1층에 있다 2층으로 올라갔거든? 또 엘라 같긴 한데.
여기 에코랑 다 있어.
뭐야?
드론 남아있는 거 혹시 있어?
드론은 있는데 지금 내 앞에 적이 있어서 못 보겠어.
어디, 어디?
아우, 야, 죽을 뻔했다.
야, 방금 이 trapdoor 부순 거 누구냐?
쓰랬지.
Friendly fire, hostage down.
정신새끼, 인지수 않네.
One OpFor remaining.
아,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아, 벅 때문에 안 보였어. 거기 구석에 있어. 카칭. 지금이야, 인질 살려, 인질 살려.
병신.
달려! 달려! 달려, 친구! Nice. 응? 야, 이 새끼야, 빨리 살려요. 아니, 살려주세요, 제발. 아, 야, 빨리. 아, 아, 손에 땀을 쥔다. 야, 너 그거 진짜 죽는다.
아우, 진짜 죽겠다. <laughs>
<laughs> 진짜 죽어, 이놈아.
Bound, hostage stable. OpFor eliminated.
어, 진짜 죽겠네. <laughs> 마음이 바뀌었다. 빨리 살린다. 아, 이놈 밀당하는 거 봐라. 아, 밀당 거의 고수인데.
이것이 바로,
아, 1등이다. 야.
이것이 바로 블리츠의 정석이지.
아, 큰일 날 뻔했네.